위원장 조용주 변호사입니다. 여기 오신 분들에게 저희는 서울고등법원을 이용해야 됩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도 주무셔야 그 고등법원 재판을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인천의 사건 수는 2020년도 사건 기준으로 했을 때 가능성 여러 가지 면에서 반드시 인천고 충분히 인정이 되고 서울고등법원이 과밀화됐기 때문에 인천지방변호사회와 인천연구원의 설문 이전부터 추진운동은 있었지만 여기 참석하고 계신 우리 그 존경하는 김교흥 의원님께서 1호 법안으로 인천고등법원 설치
시민원로회 신정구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다음으로는 시민협의회 황규철 회장님 함께하셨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저희 인천광역시를 세계 초일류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동분서
법월에 발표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에 인천 지역 국회의원 사무실, 그 다음에 비례대표 다음 달부터는 이 추진회를 중심으로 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인천시당 상임고문이신 황우
사회 회장을 맡고 있는 안관주 변호사입니다. 우리 모든 힘을 모아봅시다. 인천고등법원 화이팅!
이세연 귀하를 인천고등법원 유치 법정 네, 인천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앞쪽 카메라를 향해 봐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인천광역시 고등법원 설립을 위한 결의문. 하나, 전국 6대 광역시 중 인구수 2위인 대구시의 위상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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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모하라! 도모하라! 도모하라!
시민들이 힘을 모아주셔야 됩니다. 지금 인천에서
말씀을 전해달라는 말씀이 있었고, 오늘 고려 의원님 또 우리 인천고등법원 설치에 큰 힘이
서명해 주십시오. 네, 인천고등법원 유치의 마음을 담아 모두 함께 첫 서명식을 법원이 꼭 잘 전달돼서 인천의 고등법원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안에 담겨서 멋있거든요. 네, 앞쪽에 환하게 한번 필요합니다. 오늘의 그 서명을 알리는 날입니다.